이번에는 이제 마지막 지문인데 요거는 이제 요약이 있는 지문이죠. 단어 수는 269단어고요. 이번 지문의 특징은 다른 해에 비해서 우리가 이제 보통 뭐 topic sentence를 하나 쓰고 그래서 주제문을 하나 쓰는데 그 주제문은 보통 전체 내용을 한마디로 요약해서 쓰면 되는 거고, 그 다음에 뭐 supporting ideas라 그래서 뭔가 그 주제문을 뒷받침하는 두 개 정도의 아이디어를 설명하고 마지막 conclusion, 결론 이렇게 쓰면 되는데 전에는 뭐 첫 번째, 두 번째 이렇게 아이디어들을 좀 선택하기가 쉽도록 구문이 지문이 돼 있었어요. 근데 요번에 이제 그런 걸 좀 숨겼기 때문에 그 supporting idea라고 하는 걸 어떻게 판단해야 될지 그것도 조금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문제였고요. 전체적으로 보면은 디지털 기술이나 혹은 디지털 이미지나 이런 우리가 디지털 사진들 같은 경우는 전체적으로 여기 뭐 기술적인 부분은 별 내용을 쓸 필요가 없을 것 같고 그래서 기본적으로 그 장단점이 있다. 특히 장점을 많이 부각을 했죠. 장점이 있다는 점하고 장점은 보관이나 전송이 쉽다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효과를 넣기가 쉽다. 이런 이야기인데 또 반면에 단점은 원하는 효과를 넣을 수 있다는, 다른 사람이 넣을 수 있기 때문에 나도 모르게 온라인에서 그게 피해가 될 수 있다는 거죠. 희생자가 될 수 있다는 거고 그렇기 때문에 마지막 결론은 조심해야 된다. 뭐 이런 식으로 좀 써주시면 돼요. 자, 일단 뭐 앞에서부터 내용을 간단하게 훑어볼게요. 이건 뭐 내용이 어렵지 않았기 때문에 여기 보면 when we paint on canvas, we create a purely physical representation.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유화 같은 걸 캔버스에 그리면 그때 우리가 그 그리는 그림은 a purely physical representation. 이렇게 얘기해서 그거는 그냥 눈에 딱 드러나는 그런 물리적인 어떤 그 그림이죠. representation이라는 건 여기서는 이미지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when we take a selfie on our cell phone, however, 근데 우리가 디지털 representation은 우리가 이제 뭐 셀카를 찍을 때처럼 the phone produces a digital representation. 그러니까 physical representation과는 달리 digital representation이라고 그랬어요. physical representation 우리가 손 뭐 이렇게 눈으로 볼 수 있고 손으로 뭐 물론 디지털도 눈으로 볼 수 있지만 이렇게 물리적인 특성을 가지고 있는 게 아니라 디지털 특성을 가지고 있는 이미지다. 이런 이야기고 즉 다시 말하면 a recording of an object using a finite set of symbols 이렇게 얘기해서 an object는 아까 우리가 캔버스에 그리는 그림도 그렇고 어떤 사물을 기록한다는 측면에서는 유화나 디지털 사진이나 똑같지만 디지털 사진은 using a finite set of symbols 이렇게 얘기해서 뭔가 이렇게 한정돼 있는 그런 심볼들을 이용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디지털화돼 있어서 우리가 디지털은 0과 1의 조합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그 점을 좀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 다음에 the phone's camera divides our face into a numerical grid of tiny cells. 이렇게 얘기했는데 여기까지 보면 우리가 이제 소위 픽셀이라 그래서 우리가 이제 디지털 카메라 같은 경우는 우리 전화기에 달려있는 디지털 카메라는 우리가 셀카를 찍으면 셀카를 찍을 땐 내 얼굴을 찍는 거니까 내 얼굴을 찍으면은 그걸 굉장히 수없이 많은 격자무늬 이렇게 바둑판처럼 체크무늬처럼 만드는 거죠. 조그만 셀로 만들어진 격자무늬로, 그러니까 말하자면 디지털화해서 픽셀 단위로 만들고 그 다음에 each of which 이렇게 해서 which라는 건 셀을 이야기하는데 그 각각의 이 그 픽셀에 있는 셀에 각각은 다 숫자가 고유한 숫자가 정해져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숫자의 조합으로 돼 있는 거죠. 예, 그 다음에 it is 이러면서 these 이렇게 나오니까 이거는 강조하는 용법이고 그 다음에 that 이렇게 되겠죠. 예, 그래서 이런 숫자들 디지털 를 구성하는 숫자들이 the essence of our digital image 이래서 우리 디지털 이미지, 디지털 representation 이런 디지털 이미지의 기본을 가장 핵심적인 부분을 구성하고 있다. 이런 이야기고 this digital representation offers many benefits. 그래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는데 a more traditional physical representation 이렇게 얘기해서 전통적인 물리적인 어떤 이미지를 전달하는 것보다 훨씬 더 장점이 많다. 이렇게 얘기해서 이 기술적인 부분의 픽셀 부분은 사실은 주된 요지가 아니기 때문에 그거는 생략을 해도 돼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래서 기본적으로 이 첫 번째 paragraph를 통해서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는 건 우리가 이제 알 수 있죠. 예, 디지털 representation은 여러 가지 장점이 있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digital representations can be stored for long periods of time. 그러니까 이제 오래 보관할 수 있는데 그 정보가 소실되지 않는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보가 훼손되지 않으면서 오래 보관할 수 있고 그 장점이 나왔어요. 그러니까 장점 중에 하나는 보관이 용이하다 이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after converting our face to a series of numbers 이게 이제 디지털화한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이제 다양한 숫자의 조합으로 옮기고 나서 this numerical version 이렇게 숫자로 만들어진 버전은 그냥 계속 유지하면서 전송을 해도 아무런 quality의 변화가 없다는 거죠. 그래서 unlike our parents' analog photos 이렇게 해서 our parents' analog photos는 아까 그 physical representation이죠. 그래서 부모 시대 아날로그 사진과는 달리 그 that image of our face, 이거는 이제 디지털 representation이죠. 우리가 셀카를 찍은 디지털 representation은 그 똑같은 상태로 오래 이제 보관이 된다 이런 이야기고 옛날에 부모님 세대는 시간이 지나면 빛이 바래고 이렇게 됐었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장점이 있다. 그러니까 storage의 장점이 있다 이 말이고 그 다음에 rather than being something static 이렇게 얘기해서 그냥 가만히 원래 찍은 대로 그대로 있는 게 아니라 this digital representation can be manipulated. Manipulate이라는 동사는 부정적인 의미로 사용되는 경우가 많지만 여기에서는 좀 바꿀 수 있다. 이런 정도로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뭐 포토샵 같은 걸로 처리를 할 수가 있는데 the digital representation can be brightened and sharpened by adding visual effects 이렇게 얘기해서 시각 효과를 넣어서 좀 더 선명하게 할 수도 있고 좀 더 명암 대비를 또렷하게 할 수도 있죠. 그 다음에 컴퓨터 프로그램을 사용하면 거기다 이제 뭐 그 웃는 모습을 넣을 수도 있고 이거는 우리가 이제 포토샵 조작하고 이런 이야기가 쭉 나와요. 색깔도 바꿀 수 있고 This is certainly something that never would have been possible for analog photos in the past. 근데 이런 효과는 옛날에 그 physical representation에서는 우리가 적용하기 힘든 효과였다. 이런 이야기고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제 두 가지 supporting ideas는 첫 번째 일단 보관이 용이하고 그다음 보관이나 뭐 그 저 뭐야 저장을 해도 그 가치가 훼손되지 않는다는 거하고 또 하나는 얼마든지 이제 다른 그 special effect를 좀 넣을 수 있다는 거죠. 조작 가능하다, manipulative하다, 뭐 이런 표현을 넣어주시면 되고요. 자, 마지막 결론을 들어가서 보시면 digital representations are storable and easy to manipulate. 이거는 뭐 앞에 있는 말을 다시 종합한 거니까 이 말을 구태여할 필요는 없겠죠. 그 다음에 while these two essential qualities offer benefits, 두 가지가 장점이 있긴 하지만 it also means that 또 한편으로는 we could be victims of digital representations. 그렇죠? 조작된 사진의 희생자가 될 수도 있죠. 우리가 피해를 입을 수가 있어요. The digital representation of each of us encoded by algorithms 이렇게 얘기해서 왜냐하면은 우리가 알고리즘을 이용해 가지고 뭔가 이렇게 숫자를 좀 조작하고 이렇게 해서 디지털 정보를 변환시키면 그 이미지가, 조작된 이미지가 온라인에서 막 떠돌아다닐 수 있다는 거죠. Even when we do not want them to 이렇게 얘기해서 우리가 원치 않았는데도 그렇게 될 수 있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주의를 해야만 된다. When we upload digital representations online 이렇게 해서 디지털 사진이나 영상 같은 걸 온라인에 올릴 때는 특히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되는 거죠. 예, 그래서 논리 구조는 그렇게 해서 명확하게 잡으면 되고요. 첫 번째 우리가 topic sentence를 정할 때는 기본적으로 그 이런 디지털 representation, 디지털 이미지의 사진들은 그 여러 가지 장점도 있지만 단점도 있다는 게 이 전체 글의 요지니까 첫 문장에 그걸 써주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그 구체적인 내용, 그 다음에 마지막 결론에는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나가면 명료하게 이제 전달할 수 있습니다. 일단 여기서 보시면 expressing objects through digital means, 디지털 수단을 이용해서 우리가 이미지를 만드는 거예요. 예를 들면 뭐 셀카를 찍거나 이렇게 하다 보면 장점과 단점이 있다. 이런 이야기인데 digital representation offers advantages in that, 이래서 장점은 its creations can be held and sent without a loss of quality, 이렇게 얘기해서 그 저 뭐요, 그 품질이 떨어지지 않고 전송이 가능하다. 하지만 그게 온라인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배포되면 상당히 위험할 수 있다. 그렇기 때문에 조심해야 된다. 이렇게 해도 되고요. 그 다음에 또 하나의 표현을 보면 A digital representation like a selfie has risks as well as benefits. 그래서 장단점이 있다는 첫 번째 문장을 써주고 두 가지 장점이 있다 이러면서 그걸 하나하나, 하나는 뭐 그 원본을 훼손하지 않고 얼마든지 전송이나 보관이 가능하고 그 다음에 조작이 가능하다 이런 이야기죠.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여러 가지 그 우리가 의지와는 달리 우리 의사와는 의사에 반해서 무단으로 누군가가 이렇게 그 저 뭐요 배포를 한다든가 그래서 문제점이 있을 수 있다. 그래서 결론은 항상 조심해야 된다. 이런 식으로 좀 전달해 주시면 된다는 거예요. 자, 이게 이제 요번에 2024학년도 그 중등 임용고사 시험에 그 나왔던 문제들을 제가 쭉 이렇게 분석을 했는데, 전체적으로 보면은 작년보다는 상당히 좀 어려웠다는 느낌이 들고, 특히나 일반 영어 지문들이 조금 까다로웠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그래서 더군다나 뭐 다른 과목들도 좀 어려웠다고 이야기를 하니까 그 때문에 아마 상당히 시험을 보시면서 스트레스를 좀 많이 받았을 것 같은데, 이제는 뭐 시험이 끝났기 때문에 그래서 거기에 뭐 결과에 너무 연연하지 마시고 잘 준비를 해서 또 2차 과정을 잘 준비하시고 그래서 좋은 성과를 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시험은 저도 여러 번 또 치러보긴 하지만 과거에도 쳐보고 그러면 그때는 그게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도 또 지나고 나면은 또 하나의 과정이었던 거죠. 예, 그래서 그렇게 생각하시고 내가 좀 더 발전하는 하나의 과정으로 생각하시고 이번에 뭐 결과가 어떻게 나오든 일단 내가 수고한 것에 대해서는 인정을 하고 그 다음에 또 내가 부족한 것에 대해서는 또 앞으로도 계속 우리가 인생이라는 건 계속 죽을 때까지 좀 더 보완하고 내가 부족한 걸 채워나가면서 성장하는 과정이지, 나이가 뭐 어느 정도 들어서 그 다음에 나이가 많아진다고 해서 아 이제는 뭐 내가 더 이상 성장하는 것이 아니고 그냥 저 뭐요 내리막길만 걷는 거다든가 뭐 이런 생각을 할 필요가 없는 것처럼 뭐 여러분들은 또 젊은 분들이 많으니까 얼마든지 성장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가 이 시험 공부라는 것이 단순히 시험이 아니라 내가 인생에서 성장하는 과정으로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좋겠어요. 그리고 이런 뭐 요번에 그 시험을 보지 않았더라도 미래에 또 보실 분들도 아마 이 영상을 보실 텐데 그런 분들한테 제가 좀 강조하고 싶은 거는 단순히 시험 공부가 아니라 반드시 영어 능력을 키우는 공부가 돼야 된다. 그래야 어떤 시험이든지 대처할 수 있다는 것을 반드시 잘 기억을 해 두시고 나중에 이제 제가 뭐 공부법이라든가 그거는 따로 영상을 통해서 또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뭐 이 전체적인 설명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고맙습니다.